당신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넘칩니다. 아멘. 음. 에, 기독교 역사에 있어서 가장 오래된 논쟁 중에 하나는 에, 하나님의 은혜와 인간의 자유의지에 대한 것입니다. 좀 더 진행을 하면 성경이 백 퍼센트 하나님의 은혜로 인한 구원을 말하고 있는데 동시에 또 백 퍼센트 인간의 책임을 묻고 있습니다. 행위에 따른 심판을 성경이 두 가지 다를 얘기하는데요. 그러니까 백 퍼센트 하나님의 은혜에 의한 구원과 백 퍼센트 인간의 책임을 묻는 것, 행위에 대한 심판을 말하는 것은 정확히 얘기하면 논리적으로 일치가 되지 않습니다. 논리적으로 맞지 않는 얘기잖아요. 백 퍼센트 하나님의 은혜에 의한 구원과 백 퍼센트 인간의 행위에 대한 그 행위에 따른 심판은 논리적으로 일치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백 퍼센트 하나님의 은혜라기도 하면서 백 퍼센트 인간의 책임이기도 한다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기독교 역사에서 수많은 논쟁이 지금까지 벌어져 왔는데, 그러니까 양쪽에 어느 쪽에 더 강조점을 두느냐의 문제이지만 굉장히 이것에 대해서 오랫동안 이게 갈등이 있었습니다. 이 대표적인 것이 우리 교단이 속해 있는 이 장로교가 우리 예장합동이죠. 대한예수교 장로회 우리 합동 측이 속해 있는 이 교단에 표방하는 신학적인 노선이 칼빈주의죠. 칼빈주의는 하나님의 주권을 굉장히 강조하는 신학사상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서, 은혜에 대해서. 반대로 반대편에 서 있는, 그러니까 인간의 책임과 의지적인 행동을 강조하는 것이 알미니안주의인데, 우리 알미니안주의의 신학적인 노선을 표방하는 게 감리교입니다. 그래서 이 장로교와 감리교의 신학의 차이가 이렇게 있는데요. 그래서 감리교는 굉장히 회개, 인간의 행동을 많이 강조해요. 그래서 감리교의 주일학교 다녔던 사람들 얘기 들어보면 <laughs> 주일학교 때 지옥춤을 배웠다더라고. 지옥에서, 지옥의 뜨거운 철판에서 막 뜨거워가지고 하는, 에, 너희들이 이렇게 회개하지 않으면 지옥 간다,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하는 데가 예, 감리교입니다. 반면에 우리, 예, 우리 칼빈주의를 표방하는 우리 이 장로교, 특별히 합동 측의 사상은 굉장히 하나님의 은혜와 주권에 대해서 많이 얘기하죠. 믿으면 믿음으로 천국에 갑니다. 그러니까 둘 다 맞는 말인데, 예, 이런 이제 강조점의 차이가 있죠. 어느 것이 옳다 그르다의 차원이 아니라 사실은 이제 강조점의 차이인데, 예, 그 풀러 신학교 신학교 교수인 김세인 교수가 이, 이 얘기를 어떻게 얘기했냐면, 논리적인 불일치를 억지로 해소할 것이 아니라 성경이 그 두 가지를 다 말하기 때문에 있는 그대로 다 받아들여야 된다고 말했는데, 저는 이 주장에 동의합니다. 예, 백 퍼센트 하나님의 은혜에 의한 구원도 맞지만 백 퍼센트 또 인간의 책임도 맞습니다. 예, 둘 다가 중요한 건데, 오늘 얘기한 이 마태복음 십삼 장의 씨 뿌린 자의 비유가 이거에 대해서 아주 예수님의 비유로 쉽게 잘 설명을 해준 거예요. 씨 뿌린 자의 비유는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알고 있죠. 그 이 씨 뿌린 자의 비유, 더러는 길가에 떨어지고 더러는 돌밭에 떨어지고 더러는 가시떨기에 자라는데, 그러나 그것들은 자라지 못했지만 좋은 땅에 떨어지는 것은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의 결실을 거둔 자는 거둔다는 씨 뿌린 자의 비유를 말씀하셨는데, 이 씨 뿌린 자의 비유를 얘기하고 나니까 제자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십 절에서 이렇게 얘기하죠. 제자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어찌하여 비유로 말씀하고 있습니까? 비유로 왜 얘기합니까? 얘기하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무릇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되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것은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함이니라. 이 이사야서의 예언을 들어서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사야서 예언을 보면 이사야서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사야서 예언을 보면 이사야서 육 장 구십 절에 보면 하나님이 이사야서 육 장이 뭐냐면 이사야를 부르는 소명의 장입니다. 이사야가 하나님을 성전에서 거룩한 하나님을 만난 다음에 하나님이 이사야를 이 백성에게 너를 보낸다고 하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이 백성의 마음을 둔하게 하며 그들의 귀가 막히고 그들의 눈이 감기게 하라. 염려하건대 그들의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고 다시 돌아와 고침을 받을까 하노라. 굉장히 예, 여러분 역설적인 얘기를 하고 있죠. 마음을 둔하게 하고 귀가 막히게 해서 못 보고 못 듣게 하래요. 하나님의 천국의 비밀을 못 보고 못 듣게 깨닫지 못하게 하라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데, 이 예언이 오늘날 이루어졌다고 오늘 예수님이 그 이사야서의 예언을 예, 말씀하시면서 십사, 십육, 십오 절에서 그 예언을 예를 들면서 그들이 마음 연약해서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눈으로 봐도 보지 못하고 귀로 들어도 듣지 못하고 깨닫지 못한다고 말씀하고 있는데, 에, 씨 뿌린 자의 비유를 예수님이 말씀하는 것은 이, 이 아까 얘기한 하나님의 은혜에 의한 구원과 인간의 백 퍼센트 책임에 대해서 쉬운 설명 중에 하나인데 그 본문인데요. 이 씨 뿌린 자의 비유는 예, 왜 누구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서 삼십 배, 백 배, 육십 배의 결실을 거두지만 왜 어떤 사람에게는 아무런 역사가 나타나지 않는가에 대해서 너무나 잘 설명해주는 비유입니다. 여러분, 이 팔레스타인의 농사는 우리나라하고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우리나라는 여러분 봄에 씨 뿌리기 전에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밭에 가서 논에 가서 밭을 일구고 씨를 잘 뿌릴 수 있도록 준비를 하죠. 밭을 갈아엎고 이렇게 풀을 거름을 주고 하는데, 근데 팔레스타인은 반대래요. 팔레스타인은 일단 뿌려놓는데요. 뿌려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밭을 일군답니다. 그러니까 팔레스타인의 방법이 한국하고 농사하고는 다른 거죠. 그래서 이제 막 농부가 막 뿌리면 이 씨가 길가에도 떨어지고 돌밭에도 떨어지고 가시떨기에도 떨어지고 좋은 땅에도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에 떨어지냐에 따라서 이제 길가, 돌밭, 가시떨기에 떨어지는 것들은 열매를 맺지 못하고 자라지도 못하지만 좋은 땅에 떨어진 것은 이제 이렇게 자라게 되는 것이죠.
예, 길가나 돌밭 가시떨기에 떨어진 씨는 성장해서 열매를 거두지 못하지만 좋은 밭에 떨어진 씨가 무럭무럭 자라서 열매를 거두게 됩니다. 그래서 이 농부가 씨를 뿌릴 때 이 길가에 씨가 뿌려졌는가, 돌밭에 씨가 뿌려졌는가, 아니면 가시떨기에 뿌려졌는가 이런 걸 신경 쓰지 않는데요. 왜냐하면 좋은 밭에 떨어진 씨가 자라니까 그것만 신경을 쓴대요, 농부가. 그러니까 그냥 막 뿌리는 거예요. 뿌려놓고 좋은 땅에 뿌려진 그 농작물만 자라도록 가꾸어 주는 건데, 근데 그 씨가 어디에 떨어지는가? 여기서 씨는 하나님 천국의 복음을 말하는데, 여기서 씨 뿌리는 자는 농부 대신 하나님을 말하고, 그 씨가 어디에 떨어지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얘기인 거죠. 길가에 떨어지는가, 아니면 돌밭에 떨어지는가, 가시떨기에 떨어지는가, 좋은 밭에 떨어지는가, 씨 뿌리는 자의 주권인데, 근데 중요한 건 씨가 떨어지지만 하나님이 임의로 뿌려서 모든 이 길밭에다가 하지만, 그런데 어느 밭이냐에 따라서 열매를 맺는 것은 차이가 난다는 거죠. 좋은 밭이어야 뭐예요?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 열매를 맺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씨를 뿌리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요 주권이지만, 그러나 열매를 맺는 것, 어떤 마음 밭이냐, 어떤 밭이냐에 따라서. 그래서 이게 백 퍼센트 하나님의 은혜와 주권에 대해서, 백 퍼센트 하나님 인간의 책임에 대해서 잘 설명해 주는 구절인데, 여러분, 씨가 길가, 돌밭, 가시떨기, 좋은 밭에 떨어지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이지만 농부의 마음이잖아요. 농부가 뿌린 대로 가는 건데, 그러나 그 씨가 자라서 열매를 맺는 것은 인간의 마음밭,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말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씨가 좋은 밭에 떨어져야만 열매를 맺게 되기 때문입니다. 즉 우리 마음이 어떤가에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이 자라 열매를 거두는가 그렇지 않은가에 대한 차이가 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 오늘 비밀을 비유로 가르치는 이유가 뭐냐면, 오늘 이사야서 예언은 뭐냐면 마음이 완악해서 못 깨닫게 하고 못 듣게 한다고 그랬는데, 사실은 비유로 가르치는 이유는 뭐냐면 가장 쉽게 알아듣게 하기 위해서 비유로 가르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비유로 수많은 가르침을 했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 비유가 가장 쉽게 누구나 알아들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못 알아듣겠나요? 어디에 씨가 떨어졌는가? 여러분, 조금만 귀를 기울이면 다 알아들을 수 있는 너무나 쉬운 내용이죠. 비유로 얘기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건 사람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듣지도 듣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 것이 뭔가. 오늘 본문에 보면 뭐예요? 마음이 완악하여서. 여러분, 이사야서에서 아까 그 표현을 했죠. 이 백성에게 마음이 둔하게 하고 마음을 완악하게 해서 귀가 막히고 눈이 막혀서 깨닫지 못하게 한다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지 못하게 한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반어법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그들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너무 완악하고 하나님께 대해서 관심이 없으니까 야들에게 아무리 관심 없는 사람들에게 얘기를 얘기해봐야 들어도 듣지 못하고 보아도 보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니까 이것을 갖다가 이 하나님이 반어법적으로 표현하신 거예요. 오늘 그 얘기를 하시면서 예수님이 뭐라고 했어요? 이사야 예언이 오늘날 이루어졌다고. 왜 내가 너희들에게 비유로 말하느냐? 나는 너희에게 너무나 쉽게 알아듣게 하기 위해서 비유로 가르쳐주고 있지만, 그러나 뭐예요? 마음이 완악한 사람들, 관심이 없는 사람들에게는 뭐예요? 아무리 천국의 비밀이 들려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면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렇게 얘기하죠. 너희는 보기 때문에 복이, 볼 것을 보기 때문에 복이 있고, 십육 절에 들었기 때문에 복이 있다. 십칠 절에 뭐라고 얘기했어요? 선지자와 의인이 너희가 보는 것을 보고자 해도 못 봤고 듣는 것을 듣고자 해도 못 들었는데 씨 뿌리는 비유를 들으라고 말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구약의 수많은 선지자와 의인들이 이 메시아가 와서 하는 천국 복음을 듣고 싶어도 듣지 못했지만 너희는 지금 내가, 내가 하는 메시아가 와서는 이 천국 복음을 듣지 않느냐. 그래서 복되다고 얘기하면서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고 얘기하는데, 문제는 뭐냐면 관심이 없는 사람들, 마음이 없는 사람들에게는 그것이 전혀 들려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무리 쉽게 가르쳐도, 비유로 얘기하고 아무리 쉽게 가르쳐도. 여러분, 그 마태복음 육 장에 먹고 사는 문제로 염려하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무슨 비유를 했어요? 하늘을 나는 새를 봐라, 들에 핀 백합화를 봐라 하면서 너무나 쉬운 예를 가르쳐주지 않습니까? 그건 못 알아듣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조금만 귀가 있다면. 그러나 마음에 관심이 없는 사람들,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는 사람들에게는 그것이 들려오지 않고 깨달아지지 않는 거죠. 여러분, 제가 이 부교역자를 했을 때 어느 날 설교를 준비하기 위해서 저희 살던 집에서 교회 거리가, 거리가 약 오백 미터였는데 노래방이 몇 개가 있는가 한번 생각, 한번 유심히 세면서 새벽기도 끝나고 집을 갔어요. 근데 그때가 그 교회에 부임한 지 삼 년인가 지났을 때였어요. 그래서 삼 년 동안 매일같이 그 길을 몇 번씩 왔다 갔다 했는데 그때 정말 관심을 가지고 보니까 그 오백 미터 사이에 노래방이 아홉 개인가 열 개가 있는 걸 봤어요. 그때 제가 놀랐습니다. 아니, 이렇게 노래방이 많았단 말이야? 근데 삼 년을 지나다니는데 노래방을 제가 한 개인가 두 개 봤어요. 무슨 얘기냐면 관심이 없어, 관심을 갖지 않으니까 보이지 않는 거죠. 근데 관심을 갖고 보니까 그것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복음은 전혀 어렵거나 깨닫지 못할 게 아닙니다. 예수님은 너무나 쉽게 비유로 가르쳐주고 있고 모든 사람이 알아들을 수 있도록 비유로 말씀하고 있지만, 그러나 여러분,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 관심이 없으면 천국 복음은 들리지도 않고 보이지도 않고 깨달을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막 길가 같은 마음밭이 되어서 그 잠시 오는 마, 머무는 말씀을 마귀가 다 걷어가 버리죠. 반대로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면 무슨 말씀을 해도 그것이 들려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부모가 자녀를 사랑하면 자녀가 말을 하지 않아도 자녀가 눈빛만 봐도 자녀의 마음을 알 수 있어요. 아, 얘가 뭐 어떤 상태구나. 전화 소리만 들어도 안다잖아. 전화가, 자녀가 무슨, 요즘 잘 지내 하면 자녀가 무슨 한마디만 던져도 부모는 알아채요. 왜? 자녀를 사랑하고 있으니까. 근데 여러분, 사랑하는 마음이 없으면, 관심이 없으면 무슨 말을 해도 들려지지가 않는 거예요. 여러분, 가난하고 갈급한 마음으로 주님을 사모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됩니다. 무슨 얘기, 말씀이 와도 그것이 본인에게 은혜로 임하게 돼요. 그래서 가난하고 갈급한 사람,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은 주님을 더 사모하게 되고 더 은혜가 배가 되고 은혜의 열매가 맺히게 되는 거예요. 이것이 뭐예요? 있는 자가 더 받는 것이에요. 그러나 관심이 없는 사람들, 아무 마음이 없는 사람들에게는 있는 것도 빼앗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단 말은 정말 진리입니다. 가난한 마음으로 하나님 나라를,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창세기의 아브라함과 롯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 아브라함과 롯은 똑같이 신앙생활을 출발했는데 근데 그들의 운명은 너무나 달라졌어요. 아브라함은 오고 오는 세대의 믿음의 조상으로 큰 추앙을 받지만 그러나 롯은 부끄러운 구원의 대명사가 되었습니다. 근데 그 결정적인 그 이 차이가 어디서 벌어졌냐면 창세기 십삼 장에 보면 이런 구절이 나오고 있어요. 아브라함과 롯의 이 양과 소와 이것이 너무 많으니까 땅이 비좁으니까 다투게 되니까 이제 아브라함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네가 좋은 것을 택해 가라. 그러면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할 것이다. 너희가 네가 먼저 좋은 것을 선택하라고. 근데 십 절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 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십삼 절에 뭐라고 해요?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 여러분, 이 롯이 소돔과 고모라로 갔던 것이 그의 인생의 큰, 그의 인생의 부끄러운 구원을 만드는 가장 결정적인 선택의 시간이었는데, 중요한 건 롯이 무엇 때문에 선택했냐면 이 십삼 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아니, 십 절에 눈을 들어보니까 뭐예요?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십삼 절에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 이 소돔, 그러니까 소돔과 고모라가 어느 정도로 타락한 곳이었냐면 오늘날 영어로 소돔이라는 단어는 동성연애자를 뜻합니다. 그러니까 이 창세기 십구 장에 보면 하나님의 천연 천사가 둘이가 남자가 둘이 그 롯의 집에 들어가니까 사람들이 그 집을 에워싸고 그 남자들 내놓으라고, 야, 너무 멋있게 생겼다. 우리가 상관할 것이다. 이 말이 동성연애 할 것이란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새로운 이방인이 들어왔는데 그 사람을 내놓으라는 거예요. 동성연애 하자고. 그만큼 타락한 곳이 소돔과 고모라였는데 중요한 건 롯의 눈에는 뭘로 보였냐면 여호와의 동산처럼 보였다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이 단어가 굉장히 마음에, 눈을 들어 거기를 보니까 하나님께서 멸망시키, 그러니까 조금 영적으로만 눈이 깨어 있으면 뭐예요? 여호와 앞에 합하면 큰 죄인이었더라. 이제 멸망이 임박한 심판의 도성인데 롯의 눈에는 뭐처럼 보이냐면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너무 좋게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 한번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왜 롯의 눈에는 성경은 분명히 여호와 앞에 합하면 큰 죄인이었다고 얘기하는데 롯도 신앙생활하고 있는데 왜 롯의 눈에는 그것이 보이지 않았을까요? 왜 하나님의 심판이 임박한 멸망의 도성이라는 영적인 것이 보이지 않았을까요? 여러분, 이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롯이 영적인데 관심이 없는 사람이니까, 오직 세상에만 관심 있는 사람이니까 뭐예요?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다. 너무 번영하고 잘 살고 화려하고 멋있는 그것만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보실 때 그만 그 동성연애가 선행하고 이제 심판이 멸망한 멸망의 땅으로서 영적인 모습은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롯이 뭐예요? 아무리 봐도 좋게 보이지 그것이 멸망할 땅으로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롯은 뭐예요? 그냥 선택해버리는 거예요. 아무 고민이 없었어요. 그러나 반대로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가나안 땅에 남아서 그 땅에서 믿음의 삶을 지속하고 있는 건데요. 롯이 왜 그런 결정을 한 것인가? 그거에 대한 관심이 없었기 때문에. 영적인 것에 대해서 아무런 관심이 없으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멸망한 인방의 도성이라는 땅이 눈에 영적으로 전혀 관찰이 되지 않는 거죠. 그죠? 거기가 좋아 보이는 거죠. 잘 살고 번영하니까. 그리고 그것이 그의 인생의 가장 큰 결정적인 이 오류를 만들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롯이 어떻게 됐나요? 나중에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 때 겨우 몸만 빠져나왔고 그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다가 그 유명한 소금구덩이 되었고, 그리고 그 두 딸과 함께 산속에 들어갔을 때 그 두 딸이 어떻게 했어요? 우리가 후손을 전할 수 없다면서 아버지에게 술을 먹여 동침함으로 여러분 자손을 낳았던 그런 암몬과 모압 족속의 조상이 바로 롯의 딸들이 낳은 자손들이거든요. 롯의 결정은 바로 그렇게 영적인 데 관심이 없기 때문에 영적인 선택을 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관심이 없으면 여러분 하나님 나라에 아무리 좋은 것이 와도 눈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관심이 없으면 여러분 돈과 세상의 평안함만이 눈에 들어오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도 들리지 않고 깨달아지지가 않으며 잠시 머물다가 가는 그 길가 같은 마음밭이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열매를 맺을 수 없는 길가, 돌밭, 가시떨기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열매 맺는 좋은 땅이 되려면 우리의 마음밭을 정말 정말 부지런하게 가꿔야 됩니다. 그건 백 퍼센트 우리의 책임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의 은혜를 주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권이요 은혜지만, 은혜가 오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이지만, 그러나 그 은혜를 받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열매를 맺는 것은 우리의 책임이라는 것이요. 여러분, 롯과 아브라함의 삶이 대비되는 장면이 창세기 십이 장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뭐라고 하냐면, 아브라함은 베델로 왔을 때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 이름을 불렀고, 창세기 십, 아, 여기 뒤에가 창세기 십삼 장 일에서 사 절에, 창세기 십삼 장 일에서 사 절 보면 뭐라고 하냐면, 애굽에 가서 큰 낭패를 본 뒤에도 올라와서 처음 단을 쌓았던 베델로 가서 여호와 이름을 불렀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삶이 뭐예요? 비록 때로는 실수와 허물이 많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을 찾았던 예배의 삶을 살았다는 것이에요. 그 땅에서. 그러니까 뭐예요? 아브라함이 그래도 하나님을 찾는 영적인 사람이니까 뭐예요? 선택의 순간에 롯이 갔던 그곳을 가지 않는 거예요. 롯이 갔던 그곳을 가지 않고 그런 약속의 땅에 남아서 영적인 선택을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나님을 찾는 아브라함의 삶을 정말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처럼 후손을 많게 하셔서 정말 축복의 자손이 되겠는데, 그래서 아브라함은 오늘 본문에 적용하자면 있는 것을 더 받아서 넉넉하게 된 사람이고, 롯은 뭐예요? 있는 것도 빼앗긴 사람입니다. 정말 부끄러운 구원을 남긴 사람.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무엇을 찾고 무엇을 사랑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잠언서 사 장 이십삼 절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서 너희 마음을 지켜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뭐라고 했어요? 마음을 잘 지키라고 얘기합니다. 생명이 여기서 나기 때문에. 제가 이번 주에 이제 청소 자리가 하나 더 들어왔었는데, 사실 지금 하는 청소가 엄청나게 많은 것도 아니지만 적은 것도 아니기 때문에 적정한 수준입니다. 목회와 이 청소 뭐 일을 하기에. 근데 예, 그래서 우리 같이 일하는 동료 목사님들한테 얘기하니까 그분들도 여러 가지 형편이 안 돼서 하기 힘들다고 했는데, 근데 그 다음날 내 마음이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아, 내가 좀 무리를 해서라도 이걸 해볼까 하는 마음이 드는 거예요. <laughs> 무리를 해서라도 해볼까? 그러면 새벽에 더 일찍 일어나야 되고, 그럼 돈을 더 벌 수 있겠죠. 근데 결정적으로 마음에 걸려오는 건 뭐였냐면, 아, 일하면 내가 목회하는데 너무 타격이 있겠다. 기도, 너무 피곤하기 때문에 기도하기도 힘들 것이고 하나님 일을 하기가 너무 어려워지겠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제가 그거에 대해서 그냥 혼자 잠깐 생각하다가 마음을 내려버렸는데, 근데 순간적으로 들어오는 그 유혹이 있는 거예요. 그래, 이거 하면 훨씬 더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다른, 그러니까 여러 가지가 조금만 생각해 보면 많은 걸 생각해 봐야 되는데 순간적으로 들어오는 게 이게 굉장히 무리수인데도 불구하고 하고 싶은 마음이, 그래서 아, 그분한테 전화를 할까 하는 마음이 여기까지 올라왔었습니다. 여기까지 올라오다가 아니야, 여기까지면 됐다 하는 생각에 내가 마음을 내려놨는데, 그때 정말 느껴지는 게 뭐냐면, 아, 사람의 마음이 이렇게 간사하고 연약한 것이구나. 아, 그러니까 내가 목회자이고 또 이미 충분히 지금 어느 정도의 그것이 됐기 때문에 어느 정도 자기 관리를 하면서 이제 목회를 하기 위해서 이것이 필요하다는 걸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순간적으로 예, 마음이 욕심이 들어오니까 그런 충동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마음이 너무나 연약하기 때문에 날마다 기도해야 되고 관리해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좋은 마음밭이 그냥 되겠습니까? 여러분, 좋은 밭은 늘 농부가 갈아주고 거름을 주는 마음밭이잖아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날마다 우리의 마음에 오르는 죄악의 잡초들, 세상의 욕심의 잡초를 뽑고 여러분 기도로 거름을 준다면 하나님의 은혜가 정말 임하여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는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중요한 건 내가 어떻게 하냐는 것입니다. 있는 자는 더하여지고 없는 자는 있는 것도 빼앗기게 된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모두에게 임해오지만 그러나 그 은혜를 내가 받아서 열매 맺는 것은 나의 책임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정말 사모해서 아브라함처럼 열매를 맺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인생도 있지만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아무 관심이 없어서 놋처럼 부끄러운 인생을 남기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마음을 관리하느냐에 따라 다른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정말 우리의 마음밭을 날마다 관리했으면 좋겠습니다. 뭐 정말 올라오는 잡초들을 날마다 뽑아버리고, 여러분 제가 목회자였기 때문에 그 순간적으로는 돈 욕심의 잡초를 뽑았지 <laughs> 아니었으면 안 뽑았을지 몰라요. 그래 좀 더, 어, 어, 좀 더 벌자 하는 생각에 저도 모르게 하실지도 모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날마다 임해서 우리 마음속에 잡초를 뽑아내고 기도로 우리의 마음에 거름을 주어서 정말 좋은 마음밭이 되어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결실을 거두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말씀 한번 기억하며 우리 찬양 부르면서 한번 기도하기 원합니다.